8화 시작! 오늘도 노선을 오늘도 뛰어야 할까? 아, 빨리 가야지. 잠깐만. 쭉 직진으로 가면 동인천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어디지? 소요산이다. 아, 어디 가야지. 그래, 그러면 소요산 가보자. 아침 잘. 소요산 보고 나면 이거 문제가 있는데 빨리 가야지. 아. 어이, 남자기. 야, 이거 어디가? 소요산. 그래, 나랑 같이 가자. 그래. 지금 다 왔다. 이번 역은 소요산 열차 정차역입니다. 잠깐만. 여기 사고 열차가 있다고 하는데. 아우. 야, 왜? 소요차 없는데? 그래? 아, 잘못 들었나? 우리 같이 우리 여행할래? 무슨 여행? 아, 됐어. 나 바로 기지 가야 돼. 그래? 아휴, 빨리 가야지. 아. 라디오 것만 한다고 했는데. 아, 어디 있지? 여긴 없는데 전문 알아서. 아, 나왔어. 내가 맞냐? 아, 뭐야. 나도 들어갈게. 아우, 잠깐만. 야! 여긴가? 어딘지 모르겠네.
지금도. 뭐야? 또 왔나? 아휴, 너, 어? 너가 그 새로운 열차니? 네. 아이고, 어서 들어와. 아이고. 야, 새로운 애 들어왔다, 새로운 애. 뭔데? 아, 뭐야? 밖에 빠져가지고. 아, 조용히. 어서 저기로 가 있어, 어서. 에. 야, 여긴 들어오지 마. 여긴 내 자리거든. 야, 안 비켜? 야, 얘 좋아하냐? 아니? 야, 다 들고 있냐? 깍! 야! 어휴, 줘봐, 비켜봐. 띠! 이렇게 해야지. Good idea. 뭘 안 꺼지냐. 잠깐만. 나 전화 좀 하고 올게. 네, 여보세요. 네? 네, 여기 차량기지 맞습니다. 네? 월요일에, 네, 경강선. 경강이랑, 또 누구요? 네? 7400호대. 특대랑, 또 저항이랑, 또 새마을호 괜찮아요? 네. 받아놓겠습니다. 아, 틱. 아, 월요일 새로운 열차도 들어온다. 어? 왜? 이 녀석. 너 이 녀석이라고 했지? 야, 따라와봐. 왜 그러세요? 야, 오타. 야, 따라와봐. 야, 따라와봐. 왜? 야, 내가 만만한 줄 알냐? 그래, 만만하다고 생각한다, 왜? 빨리 와. 야, 저렇게 해서, 저렇게. 야, 저 와봐. 응.
뛰어는, 아. 아직도 가서 정신 못 차리구나? 야! 아, 뭐야? 아, 네. 너 방금에 뭐 했어? 아, 내가 뭐. 야, 메코야. 얘가 뭐였냐? 나 때렸어. 죽고 싶어? 너도 당해버려, 너도. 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어? 누가 그리고 누구한테 내 반말 지고 가래, 누가. 응. 야, 메코 괜찮아? 아이고. 신청한테 어떻게 그런 말 할 수 있어, 얘. 이렇게. 니다. 야, 정아. 네. 가자. 야, 이 반말도 전기 갖고 놀아. 절대로 제 못 갖고 놀게. 네. 아, 여기서. 아. 아. 띵동. 합격입니다. Yes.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어서는 우리 어디 넣었냐? 저, 내 선수는 아, 그래? 아, 야, 신지 나와봐. 네, 무슨 일이야? 왜? 야, 해도 되라. 뭐? 이제. 대도를 누르고 하면 대도를 누르는 거지. 알겠지? 알겠어. 야, 빨리 좀, 야, 빨리 좀. 아! 아, 나 학교에서? 아, 드디어 학교. 어휴.
너 치워라 얼른. 엄마 양치하고.